콩이 고생했어.
즐거운 시간 되세요.
박수 한번 주실까요? 박수 한번 주실까요? <laughs> 자, 한동안은 세상 속에서 운명 싫은 세월을 따라 풀잎 같은 몸짓으로 꽃잎처럼 노래하는 이쁜 영심아. 오늘은 어느 땅에 웃음꽃을 피울까. 얼룩진 분단장에 비가 내린다, 비가 내린다. 어화둥둥 북을 쳐라, 둥기둥기당 장구를 때려라. 내일은 저 하늘에 꿈을 찾는 별이 뜬다. 차렷경례. <laughs> 안녕하시오라. 나도 송가인이처럼 인사 한번 해볼까? 저기 부산에서 탑 찍어 불고, 저기 전라도에서 폴짝 뛰어넘고, 충청도에서 탑 찍어 불고, 경기도에서 탑 찍고, 우리 월미도에 탑 찍으러 온 송가인이처럼 노래만 잘하는 그런 가수가 아닌, 장구도 잘 치고 북도 잘 치고 가위도 잘 치고 꽹과리도 잘 치고 노래도 잘하고 얼굴도 예쁘고 몸매도 예쁘고 여러분들한테 무엇보다도 복을 드리는 엿을 잘 먹이는 각설이 영심아여라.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월미도에서, 저도 몇 년 전에 월미도에서 우리 버드리가 있기 전에 저도 월미도에서 공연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정말 낯익은 얼굴들도 너무나 많고 우중인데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자, 오늘부터 4일 동안 우리 버드리 꾸러기 팀하고 같이 합동 공연을 하게 된 각설이 영심아입니다. 그래서 진짜 제가 이렇게 딱 보니까 우리 꾸러기 팀에 영심아하고 우리 별이가 합류를 했는데 기 죽었어. 별아, 기죽지 말자. 둘이서 기죽어가지고 뭐 이렇게 막 공연하는데 막 너무너무 공격적으로 카리스마 있는 공연도 막 공격적인 공연이 있다 그러면 영심아는 무슨 공연이나 화용적태 월광이라, 꽃화자 얼굴용자 나비접자 몸태자 사루월자 빛날 광자, 부드러운 몸을 갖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는 영심아, 다시 한번 지금부터 노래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가 이렇게 와요. 우중이라서 참 발걸음 힘드셨을 텐데 우리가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 기분 나쁠 일 하나도 없어. 굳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 비도 누군가의 필요한 단비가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 비를 필요하는 국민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그런 분들 생각하면 우리가 조금이라도 불편을 조금 감수하면 돼요. 그치요? 그래서 불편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즐길 자리 오셨으니까 마음껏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요 발가락이 두 개가 금이 갔어요. 그래가지고 요거 하나는 슬리퍼를 신었는데 그냥 하나는 그냥 벗어 불고 열심히 공연하겠습니다. 자, 인사 가자. 자.
허, 자, 허, 하, 허, 물방울 만두 남자. 대남자는 애창곡 몇 곡이 술술 나오고 속보이지만 사랑한다고 말해주는 남자. 멀리 보고 고민하고 버릴 게 없더라. 그런 당신께 코를 보낸다. 코 넥타이가 잘 어울리는 남자. 사랑의 낙인처럼 내 가슴을 찢어주고 사랑하면 좋더라. 사랑했어 행복하다. 물방울 넥타이를 만두 남자. 허, 허, 저, 자, 자, 허. 빠바바바바밤. 물방울 넥타이를 만두 남자. 대남자는 애창곡 몇 곡이 술술 나오고 속보이지만 사랑한다고 말해주는 남자. 멀리 보고 고민하고 버릴 게 없더라. 그런 당신께 코를 보낸다. 물방울 넥타이가 잘 어울리는 남자. 사랑의 낙인처럼 내 가슴을 찢어주고 사랑하면 좋더라. 사랑했어 행복하다. 물방울 넥타이를 만두 남자. 사랑하면 좋더라. 사랑했어 행복하다. 물방울 넥타이를 만두 남자.
차렷 경애. 아니 박수 주시는 분들은 참 복 받으실 것 같아. 내가 봐도. 근데 박수 안 주시는 분들은 더워서 안 주시는 거지? 더워서 안 주시는 거예요? 내가 더워서 박수 안 주시는 건 이해하겠는데 좀 인상들 좀 펴라. 물건 팔까봐 그래요? 나 물건 안 팔. 아이고 세상에 이런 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내가 진짜 여기 대상배가 돼가지고 이렇게 노래하는데 팁 하나 안 나오면 어떡하나 쪽팔려서 목매달아 죽어버려야지 그 생각을 내가 딱 했어. 세상에 이렇게 귀한 걸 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노래 괜찮았을까요? 더워요? 더워요? 자, 더운데 박수 한번 세 번 쳐볼게요. 박수 시작! 하나, 둘, 셋. 야, 역시 복 받으실 분들 많네. 왜냐면 사람은 복 받으실 분들은 벌써 보면 이 안면이 틀려요. 안면이. 사람이 안면이 밝아야지 복이 마구마구 들어오거든. 근데 늘 인상 쓰고 있잖아. 씨발년 얼른 들어가고 버들이 났으면 좋겠다 하고 인상 쓰고 있는 내가 몇 명 알아. 쫓아가다 콧구멍 확 쑤셔버리라니까. 사람이 그렇게 차별하면 되겠냐? 영심이 팬들 박수 한번 줘봐요. 영심 팬들. 영심이. 봐봐, 나도 이런 면이 버들아 기죽지 마. 아이고 이런 거 안 줘도 되는데 고마워. 감사합니다. 아이고 주상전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곡도 많이 주셨네. <laughs> 자, 노래하는 동안 여러분들도 같이 즐기시면 돼요. 표현을 해야 돼. 사람이 기분 좋은 표현을. 인불원 귀부지라 했잖아. 내가 표현을 안 하면 귀신도 몰라. 맞아요 안 맞아요? 여러분들 꼭 표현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노래 한번 신나게 더 갑니다. 차렷 경애 가자. 허 허 뭐냐? 청춘 어디 가니요? 청춘아 나의 젊음아 그립구나 나의 청춘아. 하루가 너무 짧구나. 온 세상이 아름답구나. 하늘엔 구름도 가고 내 청춘아 어디로 가니. 소리 없이 흘러가는 세월이구만. 그것이 인생이로라. 청춘아 나의 젊음아, 그립구나 나의 청춘아. 청춘아 나의 젊음아, 그립구나 나의 청춘아. 하루가 또 짧구나. 온 세상이 아름답구나. 하늘에 구름도 가고 내 청춘아 어디로 갔니? 소리 없이 흘러가는 세월이구만. 그것이 인생이더라. 청춘아 나의 젊음아, 그립구나 나의 청춘아. 청춘아 나의 젊음아, 그립구나 나의 청춘아. 그립구나 나의 젊음아. 청춘아! 잘해. 잘한다. 노래 잘. 아니 근데 리버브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 에코가 전혀 없네. 에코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 예? 세팅이 잘못됐어요? 아, 왜 에코 없이 하려니까 눈깔 티 나오는 줄 알았어. 나 아까보다 눈깔이 티 나왔지? 아까보다 이만큼 나와. 눈깔 나오는 건 괜찮아. 똥 나올까봐 문제지. 진짜로. 엄청 힘들어. 그래도 어떻게 창피하지 않으려면 죽을 두 살도 밀면서 한 번 더 해야 되지. 그죠? 나 메들리 그거 하나만 줘봐. 찔레꽃 그 메들리 한 번만 줘봐요. 여러분들이 표현을 좀 해주시고 앵콜도 좀 주시고 그럴 때 저희한테는 굉장히, 제가 왜 이 말을 드리냐면 여러분들은 저희한테 여러분들은 보약이자 산삼과 같은 존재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진짜 주시는 거예요? 아이고 어떡하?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도 이런 거 한번 해보네. 진짜로 이렇게 팀 들어 다니는 거 나도 꼭 한번 해보고 싶어.
거든 진짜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하면 공연 시간을 내가 저기 얼레벌레 때울 수가 있거든. 저기 혹시 또 줄 사람 없어요? 누가? 누가 줄 사람 없어요? 나도 좀 이렇게 받으러 다녀보자. 누가 줄 사람 없어요? 아휴, 세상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태평양을 건너서 한강을 건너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고맙습니다. 또 아이고, 주상전하 너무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것도 주셨네. 또 이 짝은 없냐? 씨발, 나도 공격적인 거 해봐야지. 해봐! <laughs> 난 이런 게 체질이 안 맞아가지고. 이 짝, 어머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너무나 고맙습니다. 너무나 예쁘세요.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회장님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가만있어봐. 또 이쪽은 주실 분 없어요? 여기. 아이고, 공주마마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가만있어봐. 또 이쪽에 있나? 버드리가 그러더라고. 언니 그냥 돈 달라고 이렇게 하면 안 된대. 이렇게 노려보래. 의자 까불래! 이러면 준다 그래. <laughs> 가만있어봐. 이렇게 귀한 걸 또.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독님. 아유, 우리 감독님 강릉에서 오셔가지고 너무나 고맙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또 이쪽도 또 있을까? 멀리 이렇게 일부러 왔는데 저기 앞에 가면 부르지 말고 지금 다 줘. 지금 줄 사람 없어요? 없어? 가만있어봐. 우리 버들이 하면 막 돈 많이 나오던데 나는 이래봐야 많이도 안 나오는 것 같고. 누가 또 주실 분?